안양천에서 80대 노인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계속되는 집중호우로 도심 하천 산책로의 출입이 통제되고 있는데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당장 비가 내리지 않는다고 출입했다가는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재문 기자입니다.
6일 오전 10시 30분쯤 안양시 비산동 안양천 비산대교 아래에 사람으로 추정되는 물체가 있다는 신고가 119에 접수됐습니다. 경찰과 119 구조대가 출동해 구조했지만 이미 숨진 상태였습니다. 숨진 사람은 안양시 안양동에 거주하는 80대 여성이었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와 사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안양시는 인명사고 예방을 위해서 지난 3일부터 안양천과 학의천 등 하천 출입로를 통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지키지 않는 시민들을 어렵지 않게 목격할 수 있습니다. 하천 산책로 내려오실 때 저렇게 바리케이트 쳐지지 않았어요?
쳐졌어요.
아, 근데 어떻게 내려오셨어요?
밑으로.
밑으로요? 위험해서 통제해 놓은 건데.
근데 뭐 맑을 때도 쳐져 있으니까 보고 저기 가서 올라갈 거예요. <laughs>
하천을 관리하는 공무원이 출입 통제선을 보완하고 사람들의 출입을 막고 있지만 속수무책입니다.
운동하시려고 내려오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가지 말라고 그래도 계속 내려오시더라고요.
하천 산책로에 비가 오지 않고 수위가 높지 않아도 안전한 건 아닙니다. 하천의 폭이 좁은 안양 지역의 주요 하천은 상류에 많은 비가 내리면 수위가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갑자기 물이 불어났다가 빠지면서 하천 주차장과 산책로에 물고기가 널브러져 있는 모습이 곳곳에서 목격됩니다. 안양의 수암천 하류, 한 시민이 자전거를 타고 안양천 방면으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물에 잠긴 구간이 나옵니다. 잠시 머뭇거리더니 그대로 물살을 뚫고 건너갑니다. 어디선가 통제가 안 된 출입구로 내려갔거나 통제선을 뚫고 진입한 겁니다. 특히 수암천 하류 구간은 하천 둑이 사실상 벽면처럼 만들어져 있어 갑자기 하천 수위가 올라가면 탈출하기 어렵습니다. 탈출용 사다리를 설치해놨지만 출입 통제가 안 될 경우 사고 위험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안양과 군포, 의왕과 과천 지역의 주요 하천은 관악산과 수리산, 청계산이 인접해 있어 계곡수가 유입되면 급격하게 수위가 높아질 수 있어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경기뉴스 이재문입니다.